간단하게 음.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한번 간단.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프로볼링 선수 김혜진 프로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학창 시절에는 어떤 사람이었어?
음,
어떻게 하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어, 원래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는 이제 육상부 선수로 이제 운동선수로 하고 있다가, 그러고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운동을 그만두고 똑같은 평범한 학생처럼 그렇게 공부하고 그랬었는데, 스무 살 때서부터 이제 볼링을 시작을 하게 돼서 남자친구 따라서 볼링장을, 동네 볼링장을 간 거지.
음.
그러면서 이제 동호회를 한번 들어보라고 얘기를 해서 거기서 이제 자세나 이런 거 치는 거 배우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정말 프로 선수가 나한테 이제 스카우트 제의를 한 거지. 프로 선수를 한번 해볼 수 있겠냐 그랬는데, 저희 아빠는 운동선수를 정말 반대를 많이 했었어.
어, 어.
아빠가 운동선수셨었, 어, 배구, 배구 선수 그 감독까지.
아, 아빠는 어,
그러고 이제 그 나를 스카우트 제의를 했던 분이 국가대표 선수까지 하셨던 분이어서 그분은 이제 네이버에 치면 나와.
어.
그래서 그분의 이제 스펙을 보고 아빠도 흔쾌히 우리 딸을 그러면 책임져 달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볼링을 시작을 하게 된 거지. 응.
근데 그때 처음 쳐본 거야? 아니면 거의 그냥 처음이나 마찬가지 정도로?
어, 그분이 보셨을 때는 이제 좀 오래 쳤었지. 한 삼 년 정도 쳤었는데, 응.
아, 삼 년 정도 이제 취미생활로 이렇게 치는 상태였는데 그분이 삼 년 정도 친 걸 보고 그때 어, 이 친구는 프로 정도로 전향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분은 뭐 그분은 뭐 남자예요, 여자예요, 혹시?
응, 응. 응. 그치. 남자. <laughs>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지.
어,
나의 스승님이셨는데 스승님은 이제 없고, 그 분의 스승이셨던 분이 지금 나를 케어를 하고 계셔.
음, 음.
그분은 이제 우리 한국 프로볼링 협회 이사로 계시는 분이시.
아, 그러면 딱 그 프로를 해볼 생각이 없냐라고 했을 때 네라고 하면 그때부터의 과정은 어떤 식으로 되는 거야?
어, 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하루 일과가 그냥 볼링장에 열두 시 정도에 출근을 해서, 근데 거기서 근무를 하는 건 아니지.
그, 그 당시에 처음에.
그때는 이제 나는 열두 시에 딱 볼링장을 가서 이제 거기 볼링장이 이 층으로 되어 있었는데 일단은 토끼띠으로 이제 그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제 하체 훈련을 좀 했었고, 그러고 이제 바로 볼링을 치는 게 아니었고 이제 스텝 연습을 좀 많이 해.
음. 어, 어,
스텝 연습을 좀 많이 하면서 그 리듬감을 좀 찾고, 그 다음에 이제 공을 들면서 한두 번씩 몸 좀 풀고 이제 게임 시작을 하지.
음.
집에 거의 귀가하는 시간은 밤 열두 시, 한 시, 하루 종일 볼링장에만 있는 거지.
어, 그러면은 프로가 되는 과정 중에 아까 시험을 한 번만 보면 되는 건가? 아니면 일 차, 이 차?
어, 프로테스트가 일 년에 한 번 열려.
음, 일단 한 번 열리고.
한 번 열리는데 삼 차까지 통과를 해야지만 라이센스가 나오는데 일 차는 남녀가 이제 게임 수가 다르고 average가 달라.
아, 음, 어,
음, 그래서 여자 같은 경우에는 스물네 게임 쳐서 average 일 차 때는 백팔십오 점 이상이 나와야 하고, 남자는 삼십 게임을 쳐서 average 백구십이 나와야 돼.
음, 아,
그리고 거기서 일 차 합격이 되면 이 차 때 또 마찬가지로 여자가 스물네 게임 쳐서 백구십 이상이 나와야 하고, 그리고 남자도 마찬가지로 서른 게임을 쳐서 이백이 나와야 돼.
아,
그래야지만 이 차 실기 시험까지 다 합격이 되면 삼 차 때 양성교육이라는 걸 하는데 이 박 삼 일 합숙을 들어가.
음, 오.
합숙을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훈련을 많이 받고, 그리고 필기 시험 보고, 그리고 면접을 봐서 최종적으로 이제 거기서 합격이 되면 라이센스가 이제 나오는 거지. 응.
연예인 중에 유명한 조직 김수현이랑 이홍기랑 볼링 엄청 매, 매니아잖아.
응. 응, 응, 응. 채연. 응.
누구지 또?
채연, 배슬기.
어, 채연. 어, 어, 어.
응. 어, 지금 되게 많아, 연예인들.
아, 진짜?
응.
그럼 뭐 이렇게 같이 쳐보기도.
어, 채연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를 같이 봤었어.
음. 아, 프로 테스트를?
응. 응.
오.
근데 그때 나도 떨어지고 채연 언니도 떨어졌지.
어.
<laughs> 그러면서 근데 도전은 또 안 하시더라고. 응.
아,
근데 자기가 너무 바쁜 스케줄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는 하는데, 뭐 기회 되면 또 언젠가는 해서 같은 프로 선수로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어. 국가대표는 어떻게 해야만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국가대표도 마찬가지로 선발전을 따로 해. 정말 동호인들도 거기에 지원을 해서 선발전을 치러서 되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요즘에는 실업 선수들이 바로 국가 선발전을 치러서 그 실업 선수들끼리 이제 합숙을 하고 국가대표를 그 활동을 많이 하지.
음.
근데 프로 선수들도 사실 가능은 한데 이제 합숙을 들어가거나 이렇게 되면은 생계 유지가 힘들어서.
음. 합숙이 길어?
그치, 길지.
아, 한,
정말 못해도 육 개월 이상은 무조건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니까.